안녕하세요. 강남YK병원 대표원장 신경외과 전문의 공성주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어떻게 앉아 계신가요? 앞에서 열거한 자세들이 모두 척추 불균형을 초래하는 나쁜 자세들입니다. 이런 나쁜 자세들을 지속하게 되면 평소 건강했던 사람들도 1차적으로 척추 관련 질환인 척추측만증, 디스크, 협착증 등이 생기고 여기에 그치지 않고 전신 건강에 빨간불이 켜지게 됩니다. 커블체어에 앉으면 자연스럽게 밀어주는 원리에 의해서 허리를 받쳐주는 느낌을 받게 되어 바른 자세를 잘 유지하게 해줍니다. 요추라고 말하는 허리 부분에 있는 척추 모양은 보통은 C자 모양으로 생겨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지금 오히려 거꾸로 역C자 모양으로 이렇게 바뀌어 있죠. 또 한 가지는 여기 보이는 골반뼈가 뒤쪽으로 이제 이동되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잘못된 모습이 보이고요. 왼쪽에 보는 사진은요, 일반 의자에 바르게 앉았을 때의 옆면 모습인데요. 허리에서 보이는 이 요추의 C자형 커브가 잘 이쁘게 보입니다. 그리고 골반의 경사도도 이제 후방 경사가 아닌 전방 경사를 어느 정도 유지하고 있고요. 오른쪽에 보이는 사진은 커블체어에 바르게 앉았을 때의 모습을 옆면에서 본 사진인데요. 허리의 모양이 역시 C자형으로 잘 구현이 되고요. 골반의 모습도 전방 경사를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척추 전문의로서 허리 건강을 위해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은 두 가지는 커블체어의 올바른 사용과 바른 자세가 습관이 되기까지 필요한 인내입니다. 척추 건강을 위해 평소 운동을 하지 않던 사람이 헬스나 필라테스를 시작하면 허리는 물론 온몸이 쑤시는 경험을 하게 되는데, 이는 평소에 사용하지 않던 근육을 사용하면서 젖산이라고 하는 피로물질이 근육에 쌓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증상은 대개 3일 이내에 자연 회복되기 때문에 운동을 그만두는 것이 아니라 지속하면서 근육이 단련되는 과정을 거쳐나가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커블체어 사용도 마찬가지죠. 나쁜 자세로 굳어있던 허리가 커블체어로 바른 자세를 유지하면서 처음에는 불편하다고 느끼실 수 있습니다. 반드시 커블체어의 권장 사용법을 따르시길 바랍니다. 커블체어는 보시는 것처럼 이 의자와 이렇게 바로 붙어서 앉는 게 아니고요. 10에서 15cm 정도 이렇게 간격을 이렇게 떼서 앉아야 됩니다. 잠깐 일어나 보실까요? 네.
이 정도 간격을 두고서요, 앉아보세요. 실제 앉을 때도 보시면 엉덩이가 이 커블체어의 이 등판에 최대한 밀착해서 앉도록, 빈 공간이 거의 없도록 앉으셔야 이 지렛대 원리를 정확하게 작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른 자세를 습관으로 바꾸는 건 그만큼의 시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바른 자세의 좋은 습관을 만드는 커블체어는 분명 척추 건강의 예방적 측면에서 큰 장점을 지닌 제품입니다. 건강한 허리를 위해 바른 자세 기억하세요.